안녕하세요. 싸우는 심리학 사회자 박재한입니다. 오늘도 싸우는 심리학의 해설을 명쾌하게 해주실 김태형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병든 세상을 변혁하라 해서 왜 사회주의인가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인데요. 에리히 프롬이 이제 그 병든 사회상을 변혁하라에서 첫 번째는 자본주의에 대한 어떤 기초적인 개념이라든지 그런 개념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했다면은, 이번 시간에는 대체할 수 있는, 자본주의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소장님과 같이 알아볼 예정인데요. 첫 번째로 프롬이 얘기했었던 건전한 사회에 대해서 얘기를 프롬이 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음, 네. 프롬은 이제 사회를 병든 사회와 건전한 사회로 구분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경제력을 가지고 GDP를 가지고 뭐 선진국, 후진국 구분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
네.
그러니까 GDP가 높아도 사람들이 병들어 있고 반인간적이면 그건 나쁜 사회 아니냐.
그렇죠.
근데 반대로 경제가 좀 발전 안 해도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다면 건전한 사회라고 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건전한 사회를 병든 사회와 건전한 사회로 구분해야 된다, 사회를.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고, 건전한 사회 기준으로 이제 몇 가지를 얘기했죠.
네.
우선 첫 번째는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인 사회라고 얘기했고요. 두 번째는 절대 다수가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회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속 가능한 사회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세 가지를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우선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뜻은 좀 사회 차원에서 보자면 민중이 사회 역사의 주인이 된 사회라고 할 수 있겠죠. 즉 민중이 사회의 주인이고 역사의 주체가 된 사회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개인 차원에서 보자면 각 개인이 다 자기 운명의 주체가 된 사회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이렇게 되려면.
어떤 시스템, 조금 사회 혁명이 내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각 개인이 자기 운명의 주체가 된다는 차원에서 본다면 노예살이를 하는 사람이 자기 운명의 주체가 될 수 있을까요?
없죠.
자기 운명의 주인이 될 수 없죠. 또 실업자가 내 운명의 주인이 되겠다. <laughs> 만만치 않아요. 그죠?
만만치 않죠.
예, 왜냐하면 취업 자체가 안 돼서 먹고 살기가 힘든 조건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개개인이 자기 운명의 주인이 되고 민중이 사회 역사의 주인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모든 쉽게 얘기하면 예속, 구속 이런 데서 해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주인이 돼야 돼요. 실질적으로 자기가 모든 걸 지배하고 통제할 수 있어야 되죠.
조건을 갖춰야 된다, 그런 얘기신가요?
그렇죠. 그러면 뭘 가지면 되겠습니까? 민중이.
어떤 권리?
권력.
네.
일단 국가를 민중이 지배해야 되겠죠. 지금은 우리의 국가 권력을 누가 갖고 있어요?
<laughs> 윤석열 대통령이 갖고 있죠.
성렬이. <laughs> 이제 바보 천치들이 이제 <laughs> 우리 국가 권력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국가 권력을 민중이 가져야 되는 거죠. 당연히. 그게 민주주의 아니에요?
그렇죠.
백성민 주인주자. 백성이 주인이 된 사회. 이건 민중이 주인이 되는 사회라는 얘기니까 국가 권력을 민중이 쥐어야 됩니다. 근데 국가 권력을 민중이 쥐었지만 생산수단을 여전히 자본가들, 독점 자본가들이 갖고 있다면 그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주인 될 수 없죠.
사회 주인이 될 수 없죠.
없죠.
그래서 에리히 프롬은 자본도 장악해야 된다. 이게 사실 이제 사회주의의 핵심 이론이죠.
네.
생산수단의 공유화.
네.
예, 그래서 자본도 일개 자본가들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사회가 가져야 된다. 공유해야 된다. 그래서 민중이 국가 권력과 자본을 공히 장악한 사회.
음.
이 이제 이런 사회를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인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절대다수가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회라 그랬어요.
네.
네, 절대다수가 정신적으로 건강하려면 모두의 의식주를 사회가 보장하는 것이 필요하죠.
어.
그렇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건강하기 힘들죠.
뭐 무상 교육 이런 것들 얘기신가요?
뭐 기본소득이든 뭐든 그 의식주를 국가가 책임져야 돼요.
네.
안 그러면 사람들은 계속 거기 시달리거든요. 불안해. 아유, 다음 달 월세 어떡하지? 우리 애들 교육비는 어떡하지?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가 없죠.
그렇죠.
불안에 시달리는데 계속 근심 걱정에 휩싸여 있고, 따라서 기본적으로 모두 의식주를 사회가, 국가가 보장해야 된다. 근데 이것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하려면. 그걸 넘어서서 각각의 사람들이 완전한 사회적 존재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걸 이제 에리히 프롬은 개성화라 그랬습니다.
네.
넘어서서 발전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사회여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더욱더 성장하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조건을 제공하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사회가 되면 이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정신이 건강해지는 거죠.
음.
오늘날의 우리 한국과 서구, 미국 같은 나라들은 하루가 다르게 정신건강이 악화되고 있죠.
네.
미국 같은 경우에 1.5일에 한 번씩 총기 사건 터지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뭐 기사 보면 이제 대단치도 않아요.
네, 이제 너무 익숙해져 갖고 무뎌졌어요.
너무 익숙해서 그죠. 무뎌져요 막. 아, 그렇구나. 저기는 그렇게 매일 쏴 죽고 죽이는구나. 얼마 전에 우리 한국 분 한 분이 또 스튜어디스인가요? 미국에 잠깐 내렸다가 총 맞았잖아요.
네.
그런 사건도 있었고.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이게 두 번째 조건이고, 세 번째는 지속 가능한 사회라는 겁니다. 지속 가능한. 오늘날의 자본주의 사회는 지속 가능할까요?
지속 가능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심각한 경제적 하강 국면을 맞이하고 있죠. 왜냐하면 불평등 때문에. 불평등이 너무 심해서 수요가 없고 그 결과 자본주의는 계속 성장보다는 침체 국면에 빠져들어 있죠. 자, 이런 문제, 불평등으로 인한 문제뿐만 아니라 환경 파괴로 인한 문제, 자본주의의 무제한적 탐욕이 계속적으로 환경을 파괴하고 있어요.
음,
삶의 방식 자체를 너무 소비지향적으로 환경을 파괴하는 쪽으로 몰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몇 가지만 보더라도. 그래서 사회가 지속 가능하려면 인간 본성에 철저히 부합돼야 되고 인간 본성을 더 잘 실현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인간이 파괴되지 않고 더 건강해져서 사회가 지속 가능해질 수가 있죠. 왜냐하면 사회를 구성하는 핵심은 인간이니까. 인간을 망친 사회가 지속 가능할 수는 없잖아요.
없죠.
그래서 인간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회, 인간 본성에 맞는 사회죠.
그렇죠.
그래서 지속 가능한 사회, 요 세 가지가 프롬이 얘기한 건전한 사회 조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그런 환경 문제가 좀 심각하니까 지금 뭐 탄소 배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규제를 한다 안 한다 하고, 그리고 뭐 불평등 문제가 심해지기 때문에 심해지니까 어떤 계층에 대해서 돈을 매달 얼마 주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정부 정책이 펼쳐지고 있는데 너무 미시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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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게 통합적으로 봐야 되는데 너무 이제 미시적으로 돼서 이게 언발의 오줌 누기 같은 어떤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줌 누기 <laughs> 맞습니다. 에,
그러면은 프롬이 또 건전한 사회의 특징 5가지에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앞에서 얘기한 건전한 사회의 특징을 좀 구체화시킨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읽어드리면, 사람이 정치, 경제를 비롯한 모든 것의 주인인 사회. 그래서 인간이 모든 일의 중심이고 모든 정치, 경제 활동은 인간의 성장이라는 목적에 종속되는 그런 사회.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인간을 위해서 중심이 되는 사회죠.
인간의 중심.
오늘날의 한국과는 이제 반대 사회라고 <laughs> 하시면 되겠습니다.
돈이 중심이 사회니까.
예, 돈이 중심이죠. 돈이 이제 사람을 갈아 마시는 사회가 한국 사회 아니에요.
네.
근데 그런 사회가 아니라 반대의 사회가 된다. 모든 것은 인간이 성장하는데 도움이 되냐 안 되냐. 또 제 표현에 기초하자면 사람들이 더 사이좋게 살 수 있는데 기여하느냐 기여하지 못하느냐.
네.
이게 기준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모든 것의 주인이 이제 사람이 되는 사회고요. 두 번째는 양심적인 사람이 높은 평가를 받는 사회.
음.
한마디로 도덕에 의해 움직이는 사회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
법률이나 처벌이 아니라.
양심을 가진 사람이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사회. 이게 정상적인 사회잖아요.
뭐 의인.
예, 의인, 뭐 훌륭한 사람.
네.
오늘날 한국 사회에선 누가 높은 평가를 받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 자본가?
돈 많은 사람. 그래서 사실 저는 이재용보다 제가 사회적 공헌도도 많이, 사회적 공헌도도 높고 양심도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근데 아무도 저를 더 높게 평가를 안 해줍니다. 박 선생 빼고는. <laughs> 그래서 그 이유는 뭐예요? 사람을 뭘로 평가하니까?
돈으로 평가하니까.
돈으로 평가하니까.
네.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양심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해야 된다. 양심적인 사람일수록 높은 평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요.
그래 되면 이제 제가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곧 이재용처럼 그런 높이 평가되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네.
그게 이제 두 번째 내용이고, 세 번째는 공동체 이익과 개인 이익이 일치하는 사회.
네. 음.
이 얘기는 이제 좀 정확하게 얘기하면 집단주의 사회가 된다는 거예요.
아.
집단주의 사회. 그러니까 개인의 이익과 공동체 이익이 일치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분배가 정확하게 균등하게 돼야 돼. 국가가 성장했어요. 그럼 나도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분배를 그만큼 받아서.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GDP 2만 불이었던 시절에서 지금 3만 불 넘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2만 불에서 3만 불 됐을 때 <clears throat> 뭐 통장에 얼마 들어왔어요?
많이 안 돌아왔습니다.
국가가 뭐 넣어준 거 있어요?
없습니다.
없죠.
네.
저도 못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럴 경우에는 보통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국가라고 딱이 좀 그렇죠. 그다음 집권 세력이나 뭐 이런 애들과 우리 개개인의 이익은 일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돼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삼성이 크면 나한테 뭐 와요?
없죠.
안 오는 거죠.
없죠. 그게 이제 흔히 뭐 낙수 효과라고 막 해서 그랬는데, 예, <laughs> 네.
또, 네, 그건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났죠. 새빨간 거짓말이고, 또 내가 회사를 다니는데 사장이 엄청나게 잘 됐어. 회사가. 그러면 나한테 와요, 바로?
안 오죠.
안 오죠. 이게 이제 개인의 이익과 집단 이익이 불일치하는 경우거든요.
음.
그럼 어떤 경우가 일치하느냐? 뭐 협동조합 같은 경우.
아.
예를 들어 한 20명이 협동조합을 만들었다. 근데 부를 엄청나게 많이 벌었다. 똑같이 나눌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집단이 잘 되면 나도 잘 돼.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제 에리히 프롬이 얘기한 게 바로 공동체 이익과 개인 이익이 일치하는 사회라는 거죠.
네.
그리고 화목한 가족도 이게 일치해요.
음.
왜냐하면 아버지가 돈 잘 벌면 나도 좋았죠. <laughs> 용돈이 올라가요.
그렇죠, 그렇죠.
씀씀이가 늘어나고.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일치하지 않은 가족도 있어요. 아버지가 이제 돈 번 거 혼자 다 쓰는, 술 마시는 데 쓰는. 그러면 이거는 좋은 사회가 아니라는 것이고요.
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모든 사람이 개성화된 사회. 아까 이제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모든 사람이 개성화된 사회. 다시 말하면 완전한 사회적 존재가 된 사회. 이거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일단 의식주 문제가 해결되고 원만하게, 그 다음에 자기의 잠재력과 재능을 충분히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보장됐을 때 가능한 거죠.
네. 네.
예, 인간혁명이 완성됐을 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집단적이고 건강한 문화생활을 보장하는 사회, 문화혁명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문화생활을 우리는 한다 그러면 어떤 문화생활을 하십니까?
뭐, 문화생활 한다면은 뮤지컬이라든지, 그런 오페라 공연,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아우야, 저보다는 수준이 높으시네. 저는 문화생활 하면 넷플릭스밖에 안,
아,
그러니까 이게 쉽게 하면 저급한 문화생활이에요. 한국 사람들의 문화생활이 어떻게 보면 문화생활이 아니라 이제 소비예요, 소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가들이 만든 혹은 뭐 이렇게 상품들, 문화상품들을 소비하는 경우가 대부분의 문화생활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만으로 충분한 문화생활이라고 볼 수는 없고, 또 그게 건강하다고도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오페라 말씀하셨는데 오페라 내용들이 좋아요?
오페라 내용이,
개떡 같잖아요. <laughs> 내용들이. 저는 오페라 좋죠. 아리아라든가 음악을 좋아하는데 내용은 진짜 싫거든요.
네.
베토벤이 그 오페라 작곡을 많이 안 하는 이유도 대본이 그지 같아서 그랬다 그래요.
아, 아, 그래요.
예, 베토벤이 좀 그 당시로서는 급진 좌파 아니에요? <laughs> 근데 피델리오라는 대본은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네.
왜냐면 애국주의도 들어가고 건강한 부부애도 들어가고. 근데 나머지 대본은 희희낙낙 뭐 연애 얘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카르멘 이런 거 보세요.
네.
<laughs> 그런 거 이제 베토벤을 보면 짜증나는 거죠.
아,
그래가지고선 오페라를 작곡을 많이 안 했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평생은 하나가 그 피델리아가 맞나요?
피델리오. 자, 어쨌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마지막으로 문화생활이 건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문화생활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전해야 된다.
네, 음, 건전한 문화생활.
인간의 본성에 맞고 인간의 성장과 발전에 유리한 그런 좋은 문화를 건설해야 되고 그걸 향유해야 된다, 대중들이.
음,
그리고 그런 문화는 당연히 집단적이다라고 이제 프롬은 얘기했어요.
음,
왜냐하면 인간 본성에 맞는 게 한 사람한테만 맞을 수는 없거든요.
네, 네, 네.
모두에게 맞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집단적이다라는 거죠.
아, 아.
이 다섯 가지를 건전한 사회의 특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제 그 미시적으로 이제 건전한 사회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프롬이 얘기를 했고 선생님이 얘기하셨는데 전체적으로 좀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롬이 바라봤던 사회주의에 대한 견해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
프롬이 얘기한 건전한 사회가 사회주의예요.
아, 네.
사실은. 근데 프롬은 이제 소비에트식 사회주의를 싫어했단 말이에요.
네.
잘못됐다고, 예, 잘못됐다고 봤어요.
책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소련은 잘못됐다, 뭐 이렇게 봤고, 자기가 주장하는 사회주의, 올바른 사회주의는 이름을 이제 따로 붙인 거죠.
네.
인본주의적 사회주의라고.
네.
그래서 인본주의적 사회주의가 건전한 사회예요, 사실은. 그래서 내용이 같아요.
네.
인본주의적 사회주의나 건전한 사회나 내용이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에리히 프롬이 이제 얘기한 건 사실 이제 사회주의를 건설하자는 얘기고, 어차피 자본주의에 대한은 딴 게 없잖아요.
그렇죠.
뭐 봉건제로 갈 거예요? 노예제로 갈 거예요?
그렇죠.
사회주의로 가야 된다는 건 당연한 건데, 다른 게 나온 것도 없고 현실적으로 가장 괜찮은 이론이고 그래서 사회주의 실험을 지금 많은 나라들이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근데 에리히 프롬은 소비에트식 사회주의는 잘못됐다. 따라서 인본주의적 사회주의로 가야 된다. 그리고 그 내용은 바로 건전한 사회에서 얘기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사람이 모든 것을 주인이 된 사회 똑같잖아요.
음, 네. 똑같죠.
예, 모든 사람이 충분히 개성화된 사회, 이것도 앞에서 한 얘기고, 그리고 집단 예술이 꽃피는 사회, 이것도 아까 한 얘기고 같아요.
네. 같아요.
그러니까 건전한 사회가 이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에리히 프롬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건전한 사회가 이제 어떤 게 건전한 사회야? 라고 이제 궁금해서 이제 막 듣다 보면은 맞아, 맞아.
음, 음, 음,
사람들이 이해를 하는데 이게 사회주의 하면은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엄청 거부감 들잖아요.
음, 어, 이러죠.
빨갱이 아니야?
빨갱이 맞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이게 같은 내용인데 어떻게 표현에 따라 갖고 받아들인 게 굉장히 좀 온도차가 큰 것 같아요.
예. 표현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색깔 공포증이 있고 국가보안법이 있어서 그런 거죠.
네. 네.
외국에서는 사회주의 얘기하면 깜짝 놀랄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북유럽 같은 경우도 사회주의 하니까.
예, 북유럽, 미국도 안 놀래요, 별로. 극우 세력이나 놀래지 일반 사람도 안 놀래요.
음,
사회주의, 너 사회주의자야? 술 한잔 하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왜냐? 걔네들은 이미 냉전이 해체됐어요.
음.
동서냉전이 해체되면서 사회주의에 대한 적대감이 해소됐고 거기에 대해서 편견도 상당 부분 완화됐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이나 북유럽 이런 데는 다 좌파 정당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사회주의 정당들이.
네.
그리고 이번 남미는 다 사회주의 됐어요. 그러니까 한국이 그거 보면 이제 세상이 무너진 거예요.
음,
남미 대륙이 다 사회주의화 됐으니까. 그렇게 이제 거부감이 없는데 한국만 있다는 얘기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왜 그걸 가지고 있느냐? 사회주의에 대해서 잘 알아서?
모르죠.
한국만큼 사회주의가 뭔지 모르는 나라도 없을걸요? 한 번도 사회주의 정당을 경험해 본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릴 때 초등학교 때부터 사회주의 이론을 배웁니까?
안 배우죠.
아, 그래서 물어보면 야, 사회주의가 뭔데? 그러면 <clears throat> 몰라. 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잘 몰라요. 근데 모르는데 싫어합니다. 그거는 정신병이죠. <laughs> 모르는데 싫어하면 미친 거 아니에요, 그거? 근데 한국 사람들 그런 게 너무 많아요. 모르는데 싫어합니다. 사회주의 그러면 일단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에리히 프롬이 <clears throat> 건전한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면, 아, 그래, 멋있는 얘기야. 그게 인본주의적 사회주의야. 그러면 개새끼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한테.
음, 음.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분단 체제, 그 다음에 이제 국가보안법, 이런 것이 우리 한국 사람들의 사고를 완전히 망가뜨려 놓고 있다. 그걸 보여준 대표적 사례가 바로 사회주의에 대한 비합리적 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저도 그게 굉장히 공감이 되고, 근데 그 현실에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국가보안 폐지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프롬은 구소련 사회주의에 대해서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왜 실패했다고 봤는지 좀 말씀해 주신다면.
네. 이걸 이제 보면 에리히 프롬이 주장하는 사회주의가 뭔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감이 잡힐 수 있어요.
네. 네.
우선 첫 번째로 사회주의 건설 이론이 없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련 사회주의가 물질주의적 목표를 추구했다.
네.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신개조를 경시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지적했습니다.
아, 네.
하나씩 보면 사회주의 건설 이론이 사실 없었어요. 막스 레닌주의에. 마르크스나 레닌의 주된 어떤 <clears throat> 목적은 자본주의 체제를 뒤엎고 사회주의를 건설하는 거였단 말이야. 사회주의 혁명을 성공시키는 거였어요.
네.
그러니까 사회주의라는 사회를 어떻게 건설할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음.
그게 지금 그 당시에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으니까.
네.
그래서 사회주의를 혁명 이론이 있습니다. 사회주의 혁명을 어떻게 성공시킬까 하는 레닌의 이론은 있는데 사회주의를 어떻게 건설할까에 대한 이론은 별로 없어요.
네.
뭐 있다면 소비에트 더하기 정기화는 공산주의다. 뭐 이런 정도의 이제 아주 뼈대만 만들어진 이론인데 그것도 이제 문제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획이 없었는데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우리 인류가 여태까지 사회를 만들었을 때 목적의식적으로 만든 사회는 없었습니다. 즉 봉건제에서 자본주의로 넘어올 때 아, 봉건제는 이게 문제니까 이런 자본주의 시스템을 만들어야지 해서 만들었어요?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죠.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네.
거기서 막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냥 자본주의로 넘어온 거예요. 노예제에서 봉건제 오는 과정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인류가 한 번도 사회를 목적의식적으로 건설한 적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사회를 목적의식적으로 건설하려고 시도했던 게 바로 사회주의 실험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마르크스는 자본주의에서 사회주의 넘어가는 거를 자연 발생적으로 된다고 이제 얘기 안 했어요, 사실. 목적의식적으로 싸워서 건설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네.
어떻게 보면 사회주의는 인류 사회에서 처음으로 시도되는 목적의식적인 사회 건설이 사회죠.
음.
처음으로 등장한. 그러니까 이게 쉽겠습니까?
어렵죠.
상당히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제 시행착오도 나타나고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 건설 이론이 없었다라는 것이 일단 문제고, 두 번째로는 소련 사회주의가 물질주의적 목표를 추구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음.
그 구소련의 공산주의와 서구의 개량된 사회주의, 서구의 이제 사민주의도 이제 포괄하는 얘기인데, 그 손에서 막스 사상은 만인을 위해 부를 쟁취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 물질주의로 완전히 왜곡되었다라고 이제 비판했습니다.
네.
에리히 프롬이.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 소련의 서기장이었던 후르쇼프라는 놈이 사회주의의 목표는 자본주의가 소수자에게만 주는 소비의 즐거움을 전 국민에게 골고루 주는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본주의의 목표는 하나가 돼지가 부자가 되는 거, 이제 사회주의는 모두가 부자가 되는 거다.
네.
이런 식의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에리히 프롬이 여기에서 아주 격렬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렇다면 네 주장은 사회주의 목표가 만인이 돼지가 되자는 거 아니냐.
맞죠.
네, 맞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주의가 사회주의의 목표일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질을 추구하는 이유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거든요. 네, 수단일 뿐이죠.
수단이죠.
따라서 사회주의의 목표는 완전한 인간 해방과 인간성의 실현, 완전한 인간이 되는 거, 뭐 이런 게 목표가 돼야 되겠죠. 인간 본성의 실현, 이런 게 목표가 되는데 이 소련 지도부는 사회주의의 목표를 물질주의로 놓은 거예요. 자본주의만큼 모두가 잘 사는 사회, 이런 거로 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본주의적 요소가 대거 도입되고 변질되기 시작했죠.
음,
자, 이게 이제 두 번째 문제고, 세 번째는 정신개조를 경시한 겁니다.
음,
네, 예전에 이제 일부 사회주의, 상당수의 사회주의자들, 특히 이제 소련 지도부를 포함한 이런 데서는 사회주의가 건설되면 암묵적으로 사회주의 사회가 건설되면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사회주의적 인간이 될 거라고 기대했어요.
네. 음,
그 왜 그랬냐면 막스주의 그런 명제가 있거든요. 사회적 존재가 사회적 의식을 규정한다.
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사는 사람들은 사회적 존재로서 자본주의적 관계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자본주의적 심리를 가지게 된다. 의식을. 그러면 사회주의 사회가 됐어요. 그럼 사회주의적 관계에 들어가니까 당연히 사회주의적 의식이나 심리를 가지게 될 거라고 기계적으로 해석한 거죠.
그렇게, 그 당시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그런 면도 있었는데 좀 머리 좋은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이 이제 소련 지도부나 이런 애들이 좀 교조적인 데가 있다 보니까 그 자꾸에 매달려 가지고 우리는 이제 이미 사회주의 혁명 성공해서 소비에트 체제를 만들었잖아.
음,
그러니까 사람들의 의식은 당연히 변할 거야.
음,
그럼 우린 뭐만 하면 돼?
물질적?
물질적 추구만 하면 돼.
음,
물질만 쫓으면 돼. 그러니까 경제 성장만 하면 돼. 이러면서 정신개조를 안 했습니다.
음, 너무 안일했어.
사상혁명을 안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변질되기 시작한 거죠. 그걸 이제 놔버리니까. 그래서 에리히 프롬이 이런 얘기합니다. 인간에 대한 마르크스의 지나치게 단순화되고 지나치게 낙관적이며 또 합리적인 심상을 극복하지 못했다. 이렇게까지 그 비판을 했어요.
정확히 지적을 했네요.
사실 심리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금방 알거든요. 그러니까 사회적 조건이 변한다 그래서 의식이 바로 바뀌지 않는다는 걸 금방 알죠. 굉장히 상대적으로 집요한 데가 있잖아요. 잘 안 바뀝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회주의 혁명이 성공하더라도 의식개혁을 먼저 해야 돼요. 사상혁명을 먼저 해야 됩니다. 인간혁명. 근데 그거를 소련이나 동구권 이런 데서는 거의 안 했습니다. 그 사회를 비집고 미국이 이제 집중적인 사상 공세를 취하고 이러면서 사회가 변질되기 시작한 거, 이런 게 있죠.
네. 음, 음.
그래서 건전한 사회에서는 에리히 프롬이 아까도 계속 얘기하지만 의식혁명, 사상혁명을 굉장히 강조하죠.
그래서 의식혁명, 사상혁명이 중요하군요.
예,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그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도 일본이 그렇게 사상에 대해서 집요하게 건드렸던 게 그런 이유였다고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본에서 해방됐다고 갑자기 독립의식이 다 생겼나요? 아니거든요. 한동안 일본 놈들이 심어놓은 그 잘못된 뭐 민족 허무주의라든가 자기 비하의식이라든가 뭐 그런 거에 시달려왔잖아요.
네.
심지어 식민사관은 지금도 극복을 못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오래 가는 거예요, 이게. 목적의식적으로 노력을 안 하면.
음.
근데 일본에서 해방되면 자연히 다 모두가 <laughs> 독립적인 의식을 가진 사람으로 바뀔 것이다. 이런 기대를 했다는 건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음. 그래서 구소련 사회주의하고 일제강점기 때 지금 방금 얘기했던 상황 봤을 때 정신혁명도 무조건 좀 뒷받침돼야 된다.
그렇죠.
예, 그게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예. 사회주의는 사실 사람들의 정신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회입니다. 돈이 더 이상 동기가 될 수 없거든요. 자본주의는 돈이 동기거든요.
네.
인간 활동에. 근데 사회주의는 돈으로 유인할 수가 없는 사회예요. 그렇게 하면 자본주의가 돼요.
음, <laughs> 그러네요.
자본주의랑 뭐가 달라요? 그 사회주의가 발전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정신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신이 건강해지고 또 성장하고 인격적으로 그러면서 사회주의는 전진하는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힘에 의해서. 근데 그런 점에서 볼 때는 당연히 사상혁명을 앞세웠어야죠. 근데 소련은 그렇게 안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리히 프롬은 구소련 사회주의가 실패했다고 봤군요.
네네.
네. 네, 오늘은 김태형 선생님과 같이 사회주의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의미부터 시작해서 구소련 사회주의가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